최악으로 잘 만들었어. 보통 첫 번째 보스에 패턴 한 두 개면은 끝이잖아요. 와, 패턴이 막 열 몇 가지가 넘으니까 개빡쳐가지고.
내려라! 빠바빠바!
새로운 춤을 사왔는데 아무도 관심이 없네.
어? 춤 사왔어?
음,
못 봤지, 말을 안 해서.
괜찮아요. 나한테 주지. 나한테 주면 되지 뭐.
오네, 한 명 저 뭐냐? 한 명 온, 차?
한 명? 한 명? 한 명?
저 새끼 차?
응, 한 명.
차가, 차가 아닌데?
아, 아닌데.
차, 차 가지러 갔다가 그냥 정착하는 건가?
왜 아르 쳐맞는데?
볼세, 보산테에서 주먹방으로 이겼어요.
가봤어?
음, 보시네.
왜 어시 안 주노?
응? 경쟁이야? 어시 줄게.
<clears throat> 막타, 막타를 못 쳐가지고 어시를 못 먹었네.
어, 막타를 주면은 킬을 주는 거 아니야?
아, 막타를 못 쳤어. 알지, 막타 치면 어시지.
그치.
죽인 사람이 킬이고.
그렇지.
음, 내가 생각하는 그 막타가 그, 그게 아니었구만.
응.
노리면 개빡치지? 여기 카구에 에이케이 있다. 자기장 개, 개멋이네. 바로 가야 될 듯? 아이씨, 또?
왜 이렇게 힘들지?
여기 비상 호출?
응? 나 눈깔이 없네. 눈깔이 남는 거 있나?
음, 많았는데.
눈깔 저기, 저 집에 있대. 요 집에 있다.
여기도 있어요.
가자,
어, 비밀 열쇠인데 왜 이건 못 봤어?
응? 비밀 열쇠 있었어?
비밀 열쇠인데?
못 봤나요? 못 볼 수도 있지?
그럴 수 있지.
큰 죄를 지으셨구만.
갈까요? 비밀 열쇠 먹으러?
가야지.
응.
아따, 걱정 많다, 이씨.
빨리 비밀 열쇠 먹으러 가자. 차 없지?
음, 없어.
오케이.
이쪽에 포트 있어.
밑에 달림.
아, 오토바이 타고 갈게.
일로 달림.
아, 오늘 왜 이렇게 샷발이 안 좋냐?
괜찮아요. 나만 할까?
안경을 바꿔서 그런가 눈이 피로하구만.
<clears throat> 우리 배열 다 있쥬?
나는 사백.
응.
나도 사백.
빠르네? 필요 없어? 사배 또 할까?
나 없어요.
사배 또 할게.
가자.
혹시 트럭 있는 사람?
나, 내 쪽에
트럭이 안 보임.
그린이 형 내 쪽으로.
트럭. 확인.
카무이 형 먼저 가요. 나 이거 챙겨갈게. 바뀌었고.
나 하루 불러? 불러?
어? 갈 수가 없네.
불러?
평소에 되는 것 같아.
응?
몰라.
차 타고 간다.
어, 길이
일로 뻗고 있다.
또
뻗고 있다.
치킨 장난 안 가?
뭐야, 여기 없어. 빡빡 고무짐짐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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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뒤, 뒤에 딱 교통사고 나기다고 한다고 또. 여기 엠포 있니?
먹고.
있네. 오케이.
열어줘.
싫어요.
열어달라고.
대탄?
비상호출도 있네.
뭐 먹고 있나? 먹고 없네.
바이바이.
팔백 있었어요?
응?
나 육 배밖에 못 봤지.
Get down.
바본가?
응.
<laughs> 왜 그래?
나 육 배밖에 못 봤는데. 여기
칠탄 좀 챙겨.
빨리.
상관이야 이게? 어, 아류 사백.
네네.
이거 이거 바꾸겠네?
아, 디피 나왔네.
뭐 포트에 실을 거 있나?
디피 써볼까?
포트에 실을 게 없네.
사백 떠났다.
앞에
어, 끄, 끄.
내 폰이 있다.
할래요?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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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갈게.
지. 포타가 짱이지. 우리 어디 가요? 음. 어디 가는지 말도 안 해주시고.
핑 찍어놨잖아. 핑대로 가면 되지.
못됐어 아주 그냥. 못됐어. 보통으로 산, 산이나 올라가자고.
차 있다. 여기, 요집, 양집에 있다.
아, 뒤집사 하나 치는 사람 있을까? 없겠구나. <clears throat> 날 보고 차좀 치죠. 차가 뒤집혔대. 뛴다. 집 뛴다. 다 빼라. 집, 빨간 집.
아이, 꼬송이.
쟤들도 차 있나?
어떤 느낌일까?
이 층 두 명, 이 층 두 명, 이 층 집 이 명, 두, 이 층 두 명.
살짝 각 땡기는 중?
어떤 느낌일까? 저렇게 맞으면.
차는
여기 한 명 엎드려 있어. 베란다에.
나 모임 베란다인데.
응. 베란다 벽에 붙어 있어, 지금.
아, 보인다.
응.
여기 담벼락에도 하나. 이번 핑. 이번 담벼락 하나. 왜 맨날 나만 쏘냐고, 병신.
쟤들 저건데. 들어갈 거야?
아니, 도대체 어디 있는데 나를 쏘는 건데.
베란다. 베란다. 넌 빼는 거 잡았어?
아니요? 내가 죽인 거 아니야.
아, 카무 형.
담벼락 그대로. 원히트.
안에서 살리고 있다. 여기서 보면 보이는데.
살리고 있단 말이야. 차 안 나와. 어?
아, 뒤에 왔다.
어디?
뒤에 왔는데. 불 조심.
어.
헤드.
컷.
그 담벼락에 죽었네.
아이샤, 나 보이구나. 미안. 나 오면 살림.
수- 수류탄 조심, 스카이 형. 윤이 형한테 가는 중.
애들 올라와요, 그린이 형?
아니, 안 돌아. 아, 저 있어.
바깥쪽 담벼락에 있다. 파핑 쪽.
어, 이 층에 하나.
여기 일 층에 하나. 어, 이 있다.
계단에 하나 있어요, 그린이 형.
음.
그 바깥 계단에 하나 있어.
아, 하나 올라간다. 하나 올라간다. 핑 쪽. 핑. 파핑 쪽. 올라간다. 아래 오른쪽 봐.
잠깐만, 피탄 미안해. 없다. 피탄 끝.
여기 있음.
보인다. 기절. 저기 빨간색 집 있다.
여기 한 명 엎드려 있다. 엎드려 있다.
어, 봤어.
오케이.
봤다.
어.
이거 학교 찍을게. 아, 알아 찍어.
응.
페이지 컷. 오케이. 얼른, 어, 그, 그게 없을걸? 샷. 오케이. 끝.
차 챙겨올게요.
여기 삼가방 있어. 내 시체.
그 물약 좀 많이 챙겨가요.
일단은
어, 왜, 왜, 뭐지?
여기
이게 뭐야? 응?
그 트럭 제 거예요, 카무이 형?
버그인가?
내 차가 저 뒤에 있는데 좀.
카무이 형 마이크 꺼져 있나봐.
아, 꺼져 있었어? 포터 저기 있고.
어.
응. 계속 꺼져 있어.
어, 뭐야?
그럼 계속 말 안 했어.
쟤네, 쟤네도 뭔가 잔뜩 실었는데?
내 차는 뒤집혀 있어.
뭐지? 얘네 뭐 실어놓은 거지? 칠
그거 내 차인데?
여기 진짜
그거 내 차인데?
어, 그래.
응.
뭐, 둘 중에 하나는 니네 거겠지 뭐.
먹었어.
여기 있다. 아, 진짜.
쟤 맛있어?
뭐야, 이 오토바이, 이거 왜 자빠져 있어?
내 건 맛없었어. 사소리.
나야, 나. 가야지, 언제?
어, 지나가네.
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
형 다 싫어해, 저거.
치즈 돼?
어.
가야 되는데? 근데 빠지네?
오, 잠깐만, 잠깐만.
야,
너 드링크 버렸지.
응?
원에 애들 너무 많은데? 작은 원에? 야, 애들 너무 많은데, 이거? 미치겠네.
경쟁이에요, 저희.
뭐 이렇게 애들 많냐? 갈 데가 여기밖에 없는데, 우리? 쓸 데가? 아니면 우리 위로 올라갈까? 일 번 핑 가자.
차 안에 붕대 넣어놨어요.
어, 어. 안 먹었어.
뭐, 뭐 이렇게 많냐, 애들?
경쟁하나 보지. 사실 우리 이거 경쟁이었어.
하!
어, 어, 아주 마실 거 많으니까 패스하고. 나 본다.
아, 어, 씨발, 새끼야! 왜 쏴, 나? 어, 나, 씨, 좆될 뻔했네, 진짜.
빨리 와요. <clears throat> 빨리 와. 내 앞에 차 있다, 씨.
형, 여기 뒤에서 쏜다, 형.
이거 뭐하니?
뒤에 정자에도 있다.
반대편 정자, 정자. 어.
이거 그냥 밀게?
야. 형 밑에 숨어있다.
나도 가줘. 어, 형 다시 굴러 가줄게.
정자 봐봐.
응.
밑에 내려왔어. 저 넘어왔어. 저 너머로.
좀 걸려.
차 소리?
아,
아닌가?
차
맞아, 맞아.
맞아, 차.
거기 온다.
있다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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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
하나를 뭐야? 개꿀. 한마사 들려 이거. 가야 되는데.
여기 육 대 이.
아씨, 차 브레이크 안 잡아서 굴러가고 있어, 씨.
좀 가야 돼. 아파. 한 번 더.
그 수직 하나 있어요?
그지?
어, 저 기절한 놈 잡을까?
수직 내가 잡았어. 야, 차줘. 야, 어디가?
이거 끝인데?
저기 있다, 조심.
가, 가, 가.
저기 있다, 조심, 여기.
그냥 꼬라, 꼬라.
탈비 미친놈. 또 배그 세 개? 오케이.
아빠. 오씨, 원래? 뭔 소리 쏘지 마.
어, 수집 줘.
야, 수직 바닥, 바닥.
오, 너무 미안.
야, 차 가지고 와야 되지 않을까?
앞에 보급. 올라가는 능선 봐, 보급.
어, 차 타야 돼, 이거.
나,
차 가지고 올라가.
어, 올라갈게.
나 이렇게 탑박이라면 밀고 있음.
기름이 없지만,
나도 그, 그,
여기 차 박혀 있다?
내 목,
왜 핑이 안 찍혀? 여기 차 박혀 있어.
어, 있겠죠.
인서클, 개탑박 또.
안 되면 트럭 두 대로 뭉쳐서 써야 되고.
레디 뽕 터진다. 빌리.
어디서, 집 쪽이냐?
이쪽.
야, 삼뚝. 야, 삼뚝, 여기.
엠지. 핑 엠지.
여기도 삼뚝 있다. 삼뚝 많아요, 여기. 가다 보면 삼뚝 계속 있어.
한 온다.
야, 그거 먹고.
핑.
저기,
야, 앞에!
원히트.
아빠 아래, 흑이.
여기 나무에, 나무에, 나무에.
아이씨, 누웠네.
나무 기절.
나 기절, 포탑.
살리는 중, 살리는 중.
어, 쏜다.
연막 좀 뿌려줘. 연막 뿌려줘야 돼.
연막 뿌려줘야 돼요.
좀마.
연막 짧아, 연막 짧아.
어, 쉣.
빠져, 뒤로.
가게.
야, 저, 차에 있잖아. 차에 저기 있는 거 잡았어?
차에 정 못 봤는데, 나는.
먹는 중, 천천히. 하이 형, 내 드링크 그냥 후루룩 먹고 가네.
아, 난 그거 버린 건 줄 알았어.
아, 하나 더 들어와요. 조심.
야, 여기 두, 끝났어. 여기 클리어야.
저기 차 온다.
아니, 차 한 대 더 넘어왔는데, 방금?
어, 이쪽,
아, 일단, 이, 이쪽은 클리어고,
단풍 쪽 조심하고.
이쪽 근처로 차 왔는데.
내가 집 쪽에 한 세 명 본 것 같아, 세 명.
이쪽으로 와, 이쪽으로. 이쪽 자리 좋아.
여기 지금 싸우고 있다.
그러니까 거기서 한 세 명.
내 앞쪽에 블루 존 싸우는 중.
어디 있어? 이쪽에 있네. 그냥 바뀌었네, 이 새끼. 있나?
여기.
좋았다, 확인. 레디. 와, 요 앞에 있다, 펜. 앞에, 스타. 어, 세 번째 기절.
어디, 핑?
아우, 쉣. 나,
아, 어이구.
내가 죽였어, 내가 죽였어.
아유, 너야.
세
어어어, 나 앞쪽이 앞쪽. 앞쪽에 누구 있을 거야? 런, 내 쪽, 그러니까 요쪽 이렇게 있어요.
응.
둘이야.
둘?
야, 우리 들어가야 되잖아. 타가지고.
언더런 포기가 들어가. 나 뭐 그거 없어.
여기 사람 있어. 그래.
가만요.
나이스. 둘 끝났고, 저기 넘어온다. 요 앞에도 사람 있어요, 형.
연막에 있는 거지?
연막인지 모르겠고, 요 나무에 하나 있었어. 돌 근처에 하나 있었어. 그리고 저 뒤에서 더 넘어온다. 오른쪽에도 하나 있네. 왼쪽에 최소 둘, 셋?
연막 안에 들어가 있어.
왼쪽에도 있는데, 왼쪽에 있는 게 맞은데.
저 돌에 있다, 돌.
어, 돌 잡아, 걔. 어, 확인했어.
어디 어디 기절이야?
나는 여기 기절.
여기 나무에 하나.
난 여기 기절.
원히트 둘 여기. 주황핑 주황 둘. 오케이, 끝났어, 끝났어.
하나 더 있지 않나? 아, 바로 짧은 거야?
아니, 두 명 죽었어. 두 명 죽었어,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
야, 차 타자. 가야 돼, 가야 돼, 어차피.
풀도핑, 풀도핑.
그냥 직진할게. 야, 앞에 있다.
돌에, 왼쪽 돌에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.
저걸 바로 나와버리네.
미쳤네요. 다 풀렸죠? 이러면? 이쪽은 일단. 나 이쪽에, 이쪽 볼게.
우리 뒤에 온다, 저기. 오십오. 집에 사람 있네.
제 기절. 야, 하나 기절인데 왜 하나가 안 죽을까?
이쪽에 하나 있었는데.
차지 있겠지.
파핑 쪽이 뛰는 거 잡았어요?
어, 뛰는 것만 기절인데.
일단 핑 한번 다 빼봐.
야, 쟤 왜 킬이 안 뜨지?
킬은 떴고, 한 마리 모르겠다. 한 마리 더 있을 수도 있어. 집. 여기 두 명. 야, 차. 차 가지고 가자. 우리 차 가지고 밑에 거, 앞에 한 번 더, 여기 써야겠다.
오, 쟤네 이상해. 진짜 쟤네 존나 이상해.
아르 개뚜띠 많은데.
아래 일로 와. 풀도핑하고 한 번에 가야 돼, 우리.
<clears throat>
보급도 있네, 심지어.
아, 핵이야. 어, 진짜 이상해, 얘네. 다 이상해.
야, 우리 그냥 일 번 핑 꼬라가지고, 뭐 해야 되거든? 저기, 저기 있어. 그냥 일 번 핑 여기 그냥 넣어, 들어갈게.
오른쪽 조심해. 오른쪽 집에서 쏜다. 맞아. 아닌 것 같은데? 이 층에 있는데, 얘네?
야, 내려!
얘네 요 이 층에 있음.
아이씨. 일로 가야겠다.
오른쪽 집에 사람 없나?
아니, 저, 너 움직이면 안 돼, 이 새끼야!
아니, 이렇게 막으려고. 이렇게 막으려고.
그러면 나 이 차 뺀다? 나 이 차 뺀다 했다?
이것도 별론가?
야, 쟤네 한 습관 끝인가 본데?
아, 이상해, 이상해. 다 들어온다.
아, 저 못 살리겠는데?
음, 죽었어.
야, 올려, 올리자. 야, 타. 타, 빨리, 타.
얘네 이상해. 차 빨리 다 들어가.
야, 빨리 내려.
응?
이 대
둘, 삼, 하나. 둘, 삼, 하나.
씨.
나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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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하나요?
아, 이게 왜 안 맞아?
아, 이이네? 아, 야, 이상해.
아이씨.
야, 연막 하나 남았어.
음, 전 두 개.
야, 어?
놈 어딨냐?
이 층 집에 있었어. 저 뒤편 두 명이 이 층 집에 있어.
요 안에 한 명 있거든.
음. 왼쪽에 있는 애는 자가 제세동일 확률이 높아.
나 제세동기 있긴 한데.
하나, 하나 잡아줬어.
니들끼리 싸워.
야, 대기, 대기 타.
오빠 저거 둘 중 하나만 잡으면 돼. 아니야, 걔 아니야, 걔 아니야, 걔 아니야. 그 담벼락에 있는 애 둘 중 하나만 잡으면 돼. 나이스, 나이스. 둘 하나 하나다 이러면.
야, 너 거기서 잘 봐.
이러면 둘 하나 하나 이거 저 담벼락 조심.
정말 여기 밖에 있나 보다. 아!
끝, 끝.
나이스. 아, 아, 막 좋았다.
아, 스카이 형 판단력 좋았어. 바로 왼쪽 때리려 하는 거 좋았어.
확실히 런이 좀 실력이, 그러니까 이게 실력이라기보다는 이게 많이 올라왔다.
아니지. 아, 그래도 이제 팔백 시간인가 했는데.
이제 오백 렙인데 해줘야죠.
오래 팔 팔백 시간?
이제, 이제 몇 시간이지?
나, 난 죽어야 되는구나.